원 리조트, 이거는 며칠 전에도 여러분들이랑 한번 봤을 것 같은데, 그죠? 밥그릇 자리를 잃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살살 모아간다는 겁니다. 즉 올라갈 때 타지 말고 조정일 때 잡아야 됩니다. 밥그릇 형상에서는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 밥그릇 자리를 만들잖아요. 밥그릇 패턴이 나오면 첫 번째 전략은 박스권 매매에서 놀아라. 단기 수익은 챙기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시라는 겁니다. 그냥 영원히 기다리지 말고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시간 단축을 하시라는 겁니다. 자, 이번 자리에서는 파동이 나오죠. 파동. 파동이란 게 뭡니까? 제주도 앞바다 파도가 있을 거고, 거제 앞바다, 남해 앞바다, 하와이의 와이키키 해변에 파도가 있을 거잖아요. 파도가. 파동이라는 게. 자, 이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파동을 볼 때 이게 제주도 앞바다에서 치는 파도인지, 거제도 앞바다에서 치는 파도인지, 남해 앞바다에서 치는 파도인지, 하와이 앞바다에서 치는 파도인지, 어디 파도가 제일 셉니까? 그래도 메이커 있는 하와이에서 치는 파도가 제일 세잖아. 그래서 여기서 서핑한다 아닙니까? 서핑. 자, 만약에 하와이에, 자, 이게 밥그릇 패턴이고 이 박스권에서 이게 이십 퍼센트라고 할게요. 이십 퍼센트. 이 이십 퍼센트 이상. 그러면 내가 이 박스권에서 놀아도 이십 퍼센트는 논다는 겁니다. 그냥 세월아 네월아 기다리지 말고 일 번, 이 번 자리가 나오고 삼 번 자리에서 가기는 가는데 언제 갈지 몰라. 자, 그러면 이 박스 구간에서 이십 퍼센트라는 게 여기에서 여기 폭이 이십 퍼센트 정도라는 겁니다. 이십 퍼센트. 그래서 제가 중심에서 잡는 거 이야기 드렸죠. 여기서부터 여기가 지지 라인이고 여기가 저항 라인이면, 내가 만약에 어떤 주식을 내가 백 주의 물량을 갖고 있는데 여기에서 내가 매수를 잡았어. buy를 했어. 올라가죠. 올라갔는데 그러면 여기까지 이십 퍼센트, 여기 십 퍼센트 수익이 났죠. 자, 십 퍼센트 수익이 났는데, 야, 그럼 어떡할까? 사람 심리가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좀 팔아볼까? 들고 갈까? 아니야, 나 기다릴 거야. 다양한 생각이 있, 있겠죠. 근데 밥그릇 자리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한두 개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하게 있겠죠. 그러면 백 주를 가지고 있는데 백 주를 다 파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뭐 한 삼십 주를 이익 실현을 한다는 겁니다. 이익 실현. 자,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면 아이고 아까봐라, 씨, 나올걸 삼십 주 나눴으면 더 수익이 클 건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 다 무조건 다 가지고 있거든요. 맞죠? 그러면 항상 <laughs> 내가 팔고 나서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올 확률들이 높고 내가 안 사면 가는 것처럼 여기에서 먹긴 먹더라도 덜 먹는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냥 큰 틀은 잃지 않는 매매거든요. 다 가지고 있는 사람 더 먹겠죠. 근데 말입니다. 십 퍼센트를 챙겼는데 그 다음날 조정이 옵니다. 그럼 어떤 생각 들겠습니까? 어이구야, 잘 팔았네. 그럼 삼십 주 파는 거를 여기에서 더 담을 수도 있고 십 주씩 더 빠지면 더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지지라인에서 또 올라가면 또 판다는 겁니다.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 박스권에서 수익을 챙겼다가 물량 조절만 한다는 겁니다. 절대 다 팔지는 않고 단 하와이 박스권에서 파동이 클 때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박스권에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씩은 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박스권은 꼬리 포함, 뭐 캔들의 꼬리 포함입니다. 좀 전에 이제 뭐 거제도 남해 파동들, 그러니까 파동이 잔파동에서는 안 이루어집니다. 항상 어떻게 파동이 이 큰 파동 이런 박스 구간이겠죠. 사람들이 잘 안 되죠. 욕심이 크기 때문에. 어? 내가 뚫고 나면 올라갈 것 같아서. 원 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분기 순이익 예상 하회가 나왔죠. 실적이 예상 하회라는 겁니다. 뚫을 수도 있고 내려올 수도 있겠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입장에서 예상 하회가 나왔기 때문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물량을 조금 정리했다가 조정일 때 다시 산다는 겁니다. 이 파동이 지금 이 번 자리에 박스권이잖아. 이 차트를 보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나쁘지 않죠? 왜? 여기서마다 계속 지지를 해줬다는 거는 잘 버틴다는 겁니다. 주가가 더 밑으로 가는 힘을 어느 정도 막고 있다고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원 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런 자리들은 조정이 오든 뭐하든 나중에는 우상향하면서 갈 수 있는 가능성들이 높다는 겁니다.